멈춤, 비움 그리고 충만 법정 스님의 지혜로운 삶. 지금 이 순간 잠시 모든 번잡함을 내려놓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오늘 시간을 초월한 지혜의 샘에서 길어올린 맑은 물 한 모금으로 우리의 갈증을 해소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깊은 여정에 함께 할게요. 이 시대의 큰 스승이셨던 법정 스님의 맑고 향기로운 가르침 속으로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소유하지 않는 삶의 진정한 의미, 모든 것이 변해가는 세상에서 어떻게 평온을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노년의 시간 속에서 진정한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혹은 편안한 자세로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으로 다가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마치 거대한 미로와 같아요. 우리는 이 미로 속에서 끊임없이 길을 찾고 더 나은 출구를 향해 달려갑니다. 때로는 눈앞의 성취에 도취되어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볼 여유조차 잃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난관에 부딪혀 좌절하기도 하죠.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이 올라가라고 끊임없이 재촉합니다. 우리는 늘 시간에 쫓기듯 바쁘게 움직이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지위에 오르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성공이라는 덧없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지만 정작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지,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잊고 살아가죠. 여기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신가요? 혹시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나 불안감을 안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려고 애쓰고 있기에 오히려 진정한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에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에서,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에서 진정한 삶의 지혜와 평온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에게 익숙한 삶의 방식을 잠시 멈추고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마치 고요한 호수 위에 비친 달빛처럼 복잡한 현실 너머에 숨겨진 진실을 탐색하려 합니다. 그 진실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삶의 가장 평범하고 소박한 순간 속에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놀라운 선물처럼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그 선물을 함께 발견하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갈 실마리를 찾아보려 합니다. 법정 스님은 당신의 삶을 통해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삶은 그 자체가 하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는 당신의 글과 말씀뿐만 아니라 홀로 수행하며 실천했던 소박하고 간결한 삶을 통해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영감을 주셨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넘쳐나는 시대에 스님의 무소유 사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되묻게 합니다. 우리는 또한 삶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재행무상의 진리를 탐구할 것입니다. 어제의 해가 오늘의 해와 같지 않고 어제의 강물이 오늘의 강물과 같지 않듯 우리의 삶 또한 매 순간 새로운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평온을 유지하고 상실의 아픔을 극복하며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삶의 황혼기에 접어드는 노년의 시기를 어떻게 하면 더욱 지혜롭고 아름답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해 볼 겁니다. 이 모든 지혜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어떻게 하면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정한 행복을 찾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을 열고 법정 스님의 지혜로운 이야기에 함께 빠져들어 볼까요? 멈추어 서서 바라보다 재행무상과 변화의 지혜. 멈추어 서서 바라보다. 삶은 거대한 강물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강물 위에서 끊임없이 흘러가며 때로는 거센 물살에 휩쓸리기도 하고 때로는 잔잔한 흐름에 몸을 맡기기도 합니다. 법정 스님은 이러한 삶의 본질을 재행무상이라는 말로 일깨워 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한순간도 머물지 않고 변화한다는 깊은 진리이죠. 젊음도 건강도 재물도 심지어 우리의 기분과 감정조차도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해갑니다. 어떤 분들은 이 변화 앞에서 불안해합니다. 어제의 나를 붙잡고 싶어하고 다가올 내일을 미리 걱정하며 현재의 평화를 잃어버리곤 하죠. 하지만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가 한때일 뿐이다. 인생의 봄날이 있으면 여름이 오고 가을을 지나 겨울을 맞이하듯 모든 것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수현 씨는 인생의 허무함을 크게 느꼈습니다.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경력과 명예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듯 했죠. 거실에 놓인 화려한 트로피들은 이제 먼지만 쌓여갔고 과거의 영광을 되새길수록 마음은 더욱 공허해졌습니다. 그는 마치 거대한 나무가 뿌리째 뽑힌 듯한 상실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법정 스님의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스님은 책에서 모든 것은 변해간다고 담담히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수현 씨는 처음에는 그 말이 더욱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책을 계속 읽어나가며 그는 자신이 변하지 않는 것에 집착했기 때문에 괴로웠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자 오히려 마음속에서 새로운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자신을 붙잡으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작은 텃밭을 가꾸며 해질녘 노을을 감상하는 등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변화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노년의 삶 속에서 변화 그 자체가 삶의 본질이자 새로운 가능성임을 깨달은 것이죠. 이처럼 재행무상의 진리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을 줍니다. 흐린 날 뒤에는 반드시 맑은 날이 오듯 모든 위기 속에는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음을 잊지 마세요. 비움으로써 얻는 충만함 무소유의 지혜. 법정 스님의 가르침 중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바로 무소유 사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소유를 단순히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님이 말씀하신 무소유는 아무것도 갖지 않는 가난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마음을 비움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풍요로움을 얻는 지혜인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을 소유하려 합니다. 더 넓은 집, 더 비싼 차, 더 많은 옷, 더 많은 지식. 하지만 이러한 소유는 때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보다 오히려 짐이 되어 우리를 얽어매곤 합니다. 물건을 관리하고 더 좋은 것을 갈망하며 잃어버릴까봐 전전긍긍하는 사이 우리의 마음은 점차 메말라갑니다. 젊은 시절부터 승승장구하며 성공 가도를 달려온 민철 씨는 60대가 되어서도 여전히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값비싼 가구와 명품들로 가득했고 수십 년간 모아온 희귀한 골동품 컬렉션은 그의 자랑거리였죠. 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공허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주식 계좌를 확인했고 자신의 재산이 줄어들까봐 늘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잠시라도 돈이 사라지는 꿈을 꾸면 가위에 눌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법정 스님의 책에서 나는 필요한 것만 가졌을 뿐인데 사람들이 나더러 무소유라고 한다는 구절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민철 씨는 그 구절에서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소유했던 모든 것이 사실은 자신의 자유를 억압하는 족쇄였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는 가장 먼저 자신의 골동품 컬렉션 중 상당 부분을 자선 경매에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옷장을 정리하며 지난 1년 동안 입지 않은 옷들을 모두 기부했습니다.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들을 하나둘씩 정리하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그의 마음속이 마치 깨끗하게 청소된 듯 시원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비싼 물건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침 산책을 하며 맑은 공기를 마시고 소박한 식사를 즐기며 이웃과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는 작은 행복을 발견했습니다. 소유를 비우자 그의 마음은 오히려 전에 없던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는 진정한 자유와 풍요로움이 물질적 소유가 아닌 마음의 비움에서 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소유는 결코 가난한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냄으로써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지혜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더욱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비움의 지혜입니다. 몸이 노쇠하고 활동 반경이 줄어들수록 물질적인 소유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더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울 때 우리는 더욱 가볍고 자유롭게 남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 더욱 아름답게 줄여가는 지혜. 삶의 황혼기에 접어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많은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과 치열함, 사회적 역할과 책임으로부터 점차 벗어나게 되죠. 어떤 이들은 이러한 변화를 상실감으로 받아들이지만 법정 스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 시기를 줄이는 삶을 통해 더욱 충만하게 보낼 수 있는 기회로 삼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줄이는 삶은 단순히 소유물을 줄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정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과거에 대한 미련을 놓아주며 미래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죠. 70대 중반의 지영 할머니는 늘 분주하게 사셨습니다. 자식들을 키우고 손주들을 돌보며 동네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유 없는 피로감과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잠시라도 쉬면 불안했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지는데 마음은 여전히 젊은 시절처럼 무언가에 쫓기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우연히 홀가분하게 사는 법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책에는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 자신의 삶을 너무 많은 해야 할 일들로 채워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할머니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조용히 명상하며 차를 마셨고 정원에서 꽃을 돌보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손주들을 보러 오면 함께 그림을 그리거나 동화책을 읽어주는 것에만 집중했고 봉사활동도 자신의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참여했습니다. 불필요한 약속을 줄이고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삶을 줄여나가자 오히려 지영 할머니의 얼굴에는 평온함과 만족감이 가득해졌습니다. 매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노년의 삶이 덜어냄을 통해 더욱 깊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에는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노년은 결코 쇠퇴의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짐들을 내려놓고 삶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외부의 시선이나 사회적 역할에 얽매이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갈 때 노년의 삶은 더욱 깊고 아름다운 지혜로 빛날 수 있습니다. 마음에서 피어나는 행복, 나눔과 친절의 지혜. 법정 스님의 가르침은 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그 답은 외부의 물질이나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사랑과 친절의 씨앗을 키우는 것에 있습니다. 이웃을 따뜻하게 대하는 그런 사랑 없이는 그 어떤 위대한 일도 이 지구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의 행복은 이웃의 행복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작은 친절 하나가 파도를 일으켜 세상을 더욱 밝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고향 마을로 돌아온 철수 씨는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업에 실패했던 경험 때문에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고 마음의 문을 닫은 채 외롭게 지냈습니다. 그는 늘 자신에게 부족한 것만을 바라보며 불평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회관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노인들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함보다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철수 씨는 호기심에 이끌려 그들과 함께 소외된 이웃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는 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도시락을 받은 할머니의 환한 미소를 보았을 때 그의 마음속에서 따뜻한 무언가가 솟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후 그는 매주 빠짐없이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부족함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가진 작은 것을 나눌 때 얼마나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철수 씨의 얼굴에는 이제 웃음꽃이 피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마음씨 좋은 철수 아저씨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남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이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삶에 진정한 의미를 부여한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사랑과 나눔 속에서 그는 전에 없던 충만함과 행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과 친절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다만 번잡한 세상살이 속에서 그 마음이 겹겹이 닫혀 있을 뿐입니다. 그 마음을 활짝 열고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 때 우리는 다시 태어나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탄생이며 부활입니다. 비움의 미학, 맑고 향기로운 삶으로 나아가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법정 스님의 지혜를 통해 삶의 본질에 대해 깊이 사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재행무상의 흐름 속에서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불필요한 소유와 집착을 비워냄으로써 진정한 충만함을 얻으며 노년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지혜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사랑과 친절의 씨앗을 키워나갈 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법정 스님은 당신의 삶 자체가 무소유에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그는 늘 텅 비워야 다시 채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내면의 그릇을 비워야만 비로소 새로운 지혜와 행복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다는 의미죠. 물건뿐 아니라 마음속 번뇌와 욕심을 비울 때 비로소 우리의 정신은 맑아지고 향기로워질 수 있습니다. 스님은 이를 맑고 향기로운 삶이라 표현하셨습니다. 인위적으로 꾸미거나 포장하지 않아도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 때 자연스레 드러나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삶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또 홀로 사는 즐거움에 대해서도 자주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는 외로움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시선이나 조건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현대사회의 과도한 관계 속에서 지쳐가는 우리에게 가끔은 혼자만의 고요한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정돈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홀로 있음을 통해 진정한 나를 만나고 삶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스님은 이 세상에 왔다가 가는 모든 것이 마치 구름이 흘러가듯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소유한다는 것은 동시에 그 무엇에 얽매인다는 뜻이다. 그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소유가 주는 행복은 일시적이며 진정한 기쁨은 마음의 자유에서 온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넘쳐나는 시대에 오히려 우리는 내면의 가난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정 스님은 이러한 역설을 간파하고 물질로부터의 해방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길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삶의 작은 것들에서도 깊은 의미를 찾았습니다. 차 한 잔, 길가의 풀 한 포기, 밤하늘의 별 하나에서도 우주의 진리를 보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얼마나 감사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느냐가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고 음미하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법정 스님이 가르쳐 주신 진정한 풍요로움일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무소유의 삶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는 당신의 입적 직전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번거롭고 부질없는 짓이니 내 이름으로 된 책을 더 이상 간행하지 말라. 또한 사리를 찾지 말며 평소 승복을 입지 않았으니 다비할 때도 승복을 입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당신의 삶이 얼마나 철저하게 비움에 집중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대목입니다.
이처럼 스님은 죽음마저도 소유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내려놓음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의 노년의 삶도 나는 아무것도 갖지 않았다는 정신으로 살아가셨습니다. 그 어떤 것도 자신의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자연의 일부로 돌아가고자 했던 그의 깊은 사유가 담겨 있는 부분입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노년의 삶이 단순히 육체적 쇠퇴나 사회적 역할의 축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오히려 삶의 모든 집착과 미련을 내려놓고 더욱 본질적인 것에 집중함으로써 최고의 자유와 평온을 누릴 수 있는 황금기임을 알려줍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아름다운 마무리는 과정이 아름답지 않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마지막 순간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법정 스님은 죽음조차도 삶의 한 과정이며 모든 존재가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일부라고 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았느냐입니다. 불필요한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때 우리는 죽음이라는 문턱 앞에서 비로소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떤가요? 혹시 아직도 무언가를 더 소유하고 더 가지려 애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과거의 덧없는 영광에 묶여 있거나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법정 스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충실할 것을 당부합니다. 행복은 다가올 미래의 어느 순간, 어느 때에 예정된 것이 아니다. 바로 지금 현재 이 순간 함께하는 것이다. 이 순간 여러분의 숨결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주변의 작은 아름다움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보세요. 불필요한 짐들을 덜어내고 마음의 공간을 넓혀보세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은 마치 맑은 샘물처럼 투명해지고 향기로운 꽃처럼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삶은 찰나의 연속이지만 그 찰나 속에서 우리는 영원한 진리와 마주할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와서 무엇을 가지고 갈 것인가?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 다만 마음을 가지고 갈 뿐이다. 그러니 부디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을 후회 없이 그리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빛과 평화가 가득한 길을 밝혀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맑고 향기로운 삶의 씨앗을 발견하고 키워나가는 여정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기를 고대합니다. 감사합니다를 10번 말하면 한 번은 감사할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를 100번 말해보는 것 어떨까요? 마음쉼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